안녕하세요. 자동차의 모든 것 카맨 김선우입니다. 오늘은 저희의 자동차 정비 영상이 아닌 제 개인적인 이야기를 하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저희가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3년 정도가 지났는데 뜻하지 않게 많은 분들께 사랑과 관심을 받아왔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성장할 수가 있었죠. 그런데 오늘 영상은 조금은 속상한 마음과 또는 답답한 마음, 현재 저희 카맨 패밀리들이 처한 상황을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동종업계 소문에는 저희가 유튜브를 하면서 많은 돈을 벌었다, 유튜브로 손님을 유치한다, 뭐 그런 말씀들을 하는데 그런 오해들이 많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아, 우린 아니니까, 그런 거 아니니까 그렇게 생각해 왔는데 그런 오해가 깊어질수록 저희 선후배님들께 죄송하기도 하고 저희 동생들도 마음의 상처를 너무 많이 받았습니다. 저희 샵은 제가 이곳에서 오픈한 지 10년 차이고 60만 인구가 넘는 도시에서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 10년 동안 저희 샵에는 정말 많은 단골분들이 계시죠. 그분들의 사랑과 관심만으로도 저희는 충분히 즐겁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애초에 돈 욕심이 있었다면 사업장 규모를 계속 키우고 키워서 한 가지 목표만 보고 달려왔을 겁니다. 하지만 저와 동생들은 오직 즐겁게 일하는 것에만, 그리고 또 함께하는 것에만 만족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무언가 엄청난 수입을 얻고자 하는 사람들은 절대 아닙니다. 동종업계 선후배님들의 오해가 없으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어떻게 어떻게 알고 저희 샵에 방문해 주신 유튜브 구독자분들 또는 시청자분들의 말씀입니다. 막상 가보니까 영상과는 전혀 다르네, 웃지도 않네, 장난도 안 치네, 재미가 없네, 그런 말씀을 처음 들었을 때 아, 정말 속상했어요. 저희도 대부분 다 40살이 넘은 사람들이고 처음 보는 분들 앞에서 장난치고 웃으면서 영상에서처럼 까불고 그런 행동을 하기에는 정말 어렵죠. 그렇게 한다는 건 정말 미치지 않고서야 그렇게 할 수는 없을 겁니다. 유튜브 구독자분들 또는 시청자가 저희 샵에 방문했을 때 저희가 막 손님 차에서 차를 수리하다 말고 까불고 장난치고 희희덕거리고 그런 모습을 보여준다면 그거는 잘못된 생각이라고 생각합니다. 영상에서 보여진 듯이 저희는 즐겁게 일을 하고 또 재밌게 일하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막상 현장에서는 저희는 개그맨도 아니고 탤런트도 아닌 정비사입니다. 그렇게 손님이 옆에 계실 때는 정비에 충실하는 게 당연합니다. 신중해야 되니까요. 가식이 아닌 둘 다 저희의 실제 모습입니다. 영상에서 보여지는 모습은 저희 식구들끼리만 있을 때 실제의 모습이고, 정비 현장에서 보여지는 모습들은 정비사로서의 실제 모습입니다. 오해 없으시길 진심으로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댓글에 또는 오셔서 카맨 얼굴은 보기 힘드네, 카맨은 정비 안 하나봐, 카맨은 유튜브 영상만 찍나봐, 그런 말씀들이 있더라고요. 일단은 저도 정비를 하고 저희는 영상 편집자도 있고 저와 함께 영상을 촬영하는 친구도 한 명 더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오해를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를 영상에서만 볼 수 있고 현장에서는 보기 어려운 부분은 직접적인 저희 패밀리들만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정말 어렵고 조심스러운 이야기지만 제가 정신적으로 상당히 힘든 시기를 겪고 있고 집안적인 문제와 또 개인적인 문제 등등 여러 가지 복합적인 문제로 인해서 심리적으로 상당히 힘든 상태입니다. 말씀만 드려도 알 수 있는 그런 질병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심리 상담도 받고 있는 중이고 8개월째 약물로 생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 가족들이 아닌 새로운 사람들 앞에서는 눈도 마주치기 어렵고 또 대화를 하기도 어렵고 심각한 불안 증세가 있기 때문에 제 스스로를 지금 현재 치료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오해가 생겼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샵에 손님이 없을 때는 저도 똑같이 일을 하고 저는 오히려 동생들이 퇴근한 밤에 일을 합니다. 그런 부분들을 동생들이 다 이해해주고 케어해주고 또 믿어주고 또 기다려주고 있습니다. 제가 그렇게 강하고 당차고 현명한 사람이 아니기에 이러한 과정을 겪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현재는 많이 이겨냈고 또 저를 믿어주고 있는 동생들을 위해서 또 제 가족들을 위해서 제 스스로도 더더욱 화이팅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지치지 않고 한 가정의 아들로서 또 가장으로서 또 한 회사의 오너로서 더 마음을 굳게 다듬고 꼭 이겨내겠습니다. 그리고 구독자님들과의 약속인 더더욱 즐겁고 재미있는 자동차 정비인들의 이야기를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3년 동안 믿고 응원해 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혹시라도 저희가 실망을 안겨드린 분들이 계시다면 다시 한번 진심으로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더더욱 밝고 즐거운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와 같은 증상을 갖고 계신 분들이 많을 거라 생각합니다. 혹시라도 저와 같은 증상을 갖고 힘들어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주위에 사랑하는 사람들을 생각해서 더더욱 힘내시길 바랍니다. 자, 이렇게 오늘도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는 정비 이야기로 꼭 돌아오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